네, 이제 2라운드만을 남겨놓은 K3 League. 하지만 아직까지 올해의 순위표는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더 높은 곳을 바라보고 있는 두 팀이 만났습니다. 2022 K3 League 29라운드 강릉시민축구단과 파주시민축구단의 경기, 강릉 올림픽파크 보조경기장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캐스터 강영호입니다. 도움 말씀에는 백형기 해설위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강릉시민축구단의 라인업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김도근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황한주 골키퍼, 지병호, 박선주, 김선태, 이병옥, 차승현, 최시온, 정채건, 크리스찬, 주니오, 김진욱 선수가 선발 출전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은노 감독이 이끌고 있는 파주시민축구단의 라인업 말씀드리겠습니다. 황규성 골키퍼, 박종성, 문진용, 김승찬, 이상엽, 류승범, 정호영, 이준원, 브루노, 광래승, 이지용 선수가 선발 출전했습니다. 네, 이제 경기가 시작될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 팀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붉은색 유니폼의 강릉시민축구단, 화면 오른쪽에 하얀색 유니폼의 파주시민축구단이 위치해 있습니다. 첫 번째 코너킥 그대로 높게 올라갔어요.
자, 네.
수비의 헤더. 다시 한번 오른발.
자, 있어요.
지금 김승찬. 김승찬 선수 오늘 몸이 굉장히 가벼워 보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두 경기를 모두 잡으면서 창원시청이 비기거나 지금 질 때를 바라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앞쪽 황한준 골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한 경기 한 경기를 또 허투루 치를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이지홍의 드리블 발에 걸렸는데 그대로 갑니다.
오우, 네.
지금은 오른쪽에서의 측면에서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렇죠.
박선주의 프리킥 왼발로 그대로 갑니다.
자, 네.
세컨 볼 일단은 걷어냈고요.
아, 이 박선주 선수의 이 왼발 프리킥은 항상 또 파주 입장에서는 조심을 해.
깨졌습니다. 오른쪽 그대로 오른발로 박스 안쪽 수비 헤더. 세컨 볼 여기서
자, 있는데요. 오.
지금은 브루노 선수의 지금 그대로 맞은 것 같은데요. 박선주 잡아냈습니다.
네.
좁은 공간 뚫어냈고요. 왼쪽에 공간 한번 접었고요. 이상엽 오른발, 그리고
자, 좋아요. 오.
오늘 경기에서 가장 위협적인 순간이 나왔습니다. 지금 네, 지금 이지용 선수였죠.
네. 자, 지금도 어쨌든 이 파주의 경기 초반 가장
경기 초반이지만 이상엽 선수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확실히 또 파주의 또 중원에서 풀어줄 선수는 바로 또 이상엽 선수일 수밖에 없고요.
이번에도 이상엽 그대로 찔렀습니다. 여기서 오른발!
좋아요. 우.
오른발 슈팅. 하지만 깃발에 올라가 있었네요.
네.
재밌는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슈팅이 많이 안 나오더라도 이렇게 공수전환이 빠르면은 굉장히 또 흥미롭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와, 지금 정채건 선수가 뛰어들어가 봤는데 살짝 길었습니다.
네.
이번엔 오른쪽에서의 프리킥, 코너킥 그대로 올라갑니다. 짧게 세컨 볼 헤더로 아직 살아있고요.
자, 있어요.
박스 안쪽
뒤쪽에서 또 박종성 선수의 헤더였는데요.
그대로 갑니다. 뒤쪽 그리고 잡아냈어요.
자!
황한준. 와, 지금 두 번의 코너킥 굉장히 위협적이었습니다. 이 공격을 모두 막지 못합니다.
네.
그리고 안쪽, 그리고 여기서 오른발 들어갔어요.
자, 들어가요!
이지용의 선제골, 결국에는 이지용이었습니다.
네, 지금도 한 번에 오른쪽에서 넘어온 패스가 정확하게 전달이 됐고 이지용 선수 한 번에 찾아온 찬스 놓치지 않습니다.
와, 지금도 오른쪽에서 이 중앙으로 찔러줬는데 그 자리에 이지용이 있었고요. 트래핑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종합 상황, 그리고 주심의 휘슬, 이상엽 선수가 끝까지 뛰어줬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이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이 끝이 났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1대0으로 파주시민이 일단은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후반전에는 어떤 모습으로 강릉시민축구단을 맞이할지 지금 바로 확인하시겠습니다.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하얀색 유니폼의 파주시민축구단, 화면 오른쪽에 빨간색 유니폼의 강릉시민축구단이 위치해 있습니다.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아크 쪽 여기서 지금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네요.
아, 패스 좋아요. 굉장히 또 잘 유지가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박스 쪽 오른쪽을 봤습니다.
자, 좋았습니다.
오른쪽에 공간이 있는데요. 왼발 슈팅 높게 떴습니다. 지금은 차승현 선수의 왼발 슈팅이 한 차례 나왔습니다.
네.
그 사이를 뚫어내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그렇죠. 네.
최남준 그대로 여기서 다시 한번 오른발 정면으로 갔습니다.
자, 있어요! 네.
엄승민의 슈팅.
4명의 교체 카드를 바꾸면서 밸런스는 약간 또 깨진 상태였거든요.
오른쪽 이번에도 왼발 슈팅 나갔어요.
오!
한규성의 선방.
와, 또 한 번 황규석 골키퍼가 파주를 구해내네요.
뒤쪽
자, 그대로 가요.
휘슬 울리지 않았습니다. 정호영의 돌파 왼쪽 짧게 쳤고요.
자, 여기서 열렸습니다.
연결했습니다. 정호영 오른발 다리 사이에 걸렸습니다.
정호영! 오!
황한준.
아, 지금 정호영 선수가 커팅 이후에 동료에게 연결한 다음,
왼쪽에 박선주 왼발 그대로 올라갑니다.
자, 좋은데요? 들어갔어요!
들어왔어요.
엄승민!
엄승민 선수 결국에는 머리였습니다.
아, 앞선 장면에서 약간의 아쉬운 마무리가 있었던 엄승민 선수인데 본인의 가장 큰 강점 머리로서 일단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는 1대1이 됐습니다. 스코어 1대1.
왼발로 그대로 올라갑니다. 앞쪽 마테우스 일단 떨궈졌고요.
자, 잘 떨궜는데요.
왼발 막았어요. 황한준. 와, 지금도 굉장히 센스 있는 로빙 슈팅이 나왔거든요.
네. 자, 3분이라면 또 충분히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는 시간입니다.
앞쪽으로 붙였습니다. 머리로 박스 안쪽
조
들어갔어요!
안은산!
안은산이 파주시민축구단의 구세주가 됐습니다.
와, 지금 강릉이 동점골 이후에 계속해서 주도를 했습니다만 파주는 이 한 번의 찬스를 노렸거든요.
와, 정말 제 눈을 보고도 믿기지가 않습니다.
네.
지났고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오늘의 경기 29라운드 파주시민축구단과 강릉시민축구단의 경기 2대1로 파주시민축구단의 승리를 가져가면서 우승권 경쟁을 위한 불씨를 살렸습니다.
네.